안녕하세요, 담스컴퓨터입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고사양 조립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 한동안 이 리안리 티엘 wireless 팬이 품절이 조금 오래 지속돼서 저도 힘들고 기다리시는 고객님들도 굉장히 힘드셨어요. 그래서 드디어 티엘 팬이 재입고가 돼가지고 어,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오늘은 Antec에서 나오는 C eight mesh 제품입니다. 어, 케이스 구조 자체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안리 엑스엘 제품이랑 굉장히 유사하죠. 굉장히 유사하고, 어, 이 케이스도 마찬가지로 백사십 밀리미터 팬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물론 오늘은 전체적으로 백이십 밀리미터 팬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에 그리고 오공팔공, 오공팔공이고요. 그리고 하이드로 시프트 요 리안리 쿨러가, 어, 지금 non-fan 버전으로 아예 나오고 있습니다. 팬이 아예 포함이 안 되어 있어요. 팬이 포함이 아예 안 되어 있어서, 어, 조금 더 기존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하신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원하는 팬을 아무거나 넣으실 수가 있겠죠. 네, 그렇게 되는 거고, 어, 어, 오늘 전체적으로 구성 자체는 오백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오백오십 조금 안 나왔습니다. 네, 그 정도 금액이 지금 발생이 되었고요. 어, 윈도우 정품까지 추가로 구입을 하신 거고, 그리고 저희 최근에 진행했었던 구독자 이벤트, 네, 어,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대댓글을 다 달아드렸고요. 오늘, 내일, 그리고 내일 모레까지, 그러니까 지금 오늘 촬영 날짜가 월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수요일, 말일이죠. 네, 말일까지 최대한 발송을 한번 진행해 드리는 걸로.
봤는데 구독자가 좀 많이 빠지더라.
음, 음.
끝나니까.
어, <laughs> 한번 조립 진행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 세팅입니다. 블랙 세팅. 케이스는 Antec에서 나오는 C eight mesh 제품이고요. 어, 백사십 밀리미터 팬, 그리고 또 백사십, 어, 사백이십 이렇게 장착이 가능합니다. 네, 장착이 가능한데 오늘은 일단 백이십 밀리미터로 전체 진행을 할 거고요. 하단 리버스, 측면 리버스로 진행을 할 거고, 수냉 백이, 후면 백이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조금 특이점이 백사십 밀리미터를 지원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단부에 보시면 브라켓이, 기본 브라켓이 백사십 밀리미터 팬을 장착하기 위해서, 어, 기본 브라켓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백이십 밀리미터 팬을 장착을 하기 위해서는 그 액세서리 키트에 보여드릴게요. 어, 케이스를 구입하시고 개봉하시게 되면 액세서리 박스가 들어있는데요. 그 액세서리 박스에 이렇게 하단부 브라켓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브라켓을 얘로 바꿔줘야 돼요. 백이십 밀리미터 팬을 장착을 하시려면. 그리고 리안리 티엘 wireless 팬 총 열 개죠. 총 열 개가 장착이 될 거고, 이쪽은 이제 정방향 팬, 그리고 리버스, 리버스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예, 그래서 컨트롤러가 총 네 개, 네, 네 개가 들어가야 되고요. 지금 보시면은 그 피더블유엠, 피더블유엠을 사타로 받는 요 케이블이 있는데 요 케이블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엘시디 팬이 들어가는 경우는 반드시 사용을 해주는 게 좋고요. 어, 엘시디 팬이 안 들어가더라도 피더블유엠을 좀 안정적으로 받으려면 사타로 보조전원을 받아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케이블도 사용을 할 거고, 컨트롤러는 대부분 유에스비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별로 안 계세요. 뭐 이렇게 위에다가 꽂거나 본체 후면 뒤에다가 꽂으실 수가 있는데, 어찌됐든 그러면 얘를 사용함으로써 유에스비 포트를 하나 잡아먹잖아요. 그래서 본체 뒤쪽에 유에스비 헤더에 물려서 숨겨 놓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엘시디가 다 없습니다. 네, 엘시디는 잘 안 보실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엘시디 전부 다 빠진 세팅입니다. 엘시디는 아예 없고 전부 다 티엘 wireless 일반입니다. 네, 메모리는 클레브 제품이고요. 육천사백에 씨엘 삼십이짜리, 네, 삼십이 기가 제품이고요. 에스에스디는 삼성전자 구구공 프로 이 테라 제품이고요. 고객님께서 select을 해주셨어요. 씨피유는 구팔삼 디 배그 하시는 고객님이신데, 어, 이제 배그가 패치를 하면 할수록 렉이 너무 심해지다 보니까 한번 할 때 좀 고사양으로 해서, 어, 디자인도 좀 예쁘게 해서 구성을 하고 싶다 라고 하셔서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됐고요. 파워는 슈퍼플라워 리덱스 요거 천 와트짜리 제품입니다. 에이티엑스 삼 점 일 제품이고요. 어, 요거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리안리의 하이드로 시프트 논팬 버전 요렇게 나옵니다.
음.
굉장히 좀 어색하죠? 네, 보시면 팬이 아예 없어요. 그냥 이 상태로 달랑 옵니다.
쿨러 효과가 있어?
어?
쿨러 효과가 있는 거야?
아니, 팬을 달아줘야지 이제. 팬이 없이 쓸 수는 없지.
아하.
오, 그건 말이 안 되지.
아하.
라디에이터를 이렇게 빨리 열 배출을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어, 이쪽에다 이제 쿨링 팬을 장착을 하시는 거고, 어, 요렇게 하이드로 시프트 여러분 많이 보셨죠? 그 호스 조금만 보이는 거, 냉각수 호스. 그래서 이쪽 브라켓에다가 한 번 더 이 호스를 한 번 더 잡아주게끔 작업을 해서 호스가 조금만 보이게끔 그렇게 작업을 진행할 거고, 그래픽카드는 오공팔공 뱅가드 제품입니다. 엠에스아이의 뱅가드 제품이고요. 오, 굉장히 예쁘네요. 뱅가드 제가 또 처음 보는데, 오, 굉장히 예쁩니다. 굉장히 예쁘고, 네, 엠에스아이 럭키 피규어 리미티드 에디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용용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한번 개봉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객님 좋아하실 것 같은데 요거?
오, 이렇게. 어, 아, 잠깐, 잠깐만요.
어, 다리가 없는데?
뭐가 들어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또, 아, 여기다 끼우라고. 이건 뭐야?
아, <coughs> 접착제 아니야?
뭐 카메라 같은 건데요? 얘가 카메라를 들고 있나? 어, 요렇게 굉장히 귀엽습니다.
카메라는
어, 카메라?
세우는 건가?
카메라를 어떻게 하는 거지? 요렇게, 아, 요렇게네요.
아, 그치.
오, 아, 그러네. 자세가 딱 기대고 있는 그 자세네.
그치.
아, 어, 귀여운데. 그리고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의 엑스 팔칠공이 어로스 프로 제품입니다. 네, 그러면 조립 본격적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언박싱만 너무 오래 걸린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렇게 덮이는 건데, 네, 얘는 이따 닫을 겁니다. 네. 오, 중간에 막 카본 무늬도 섞여 있고 하네요. 카본 카본 무늬가 요새 이 컴퓨터에도 좀 카본 이런 게 좀 많이 들어가네. 그 이게 가끔 비닐이 안 보이는 애들이 있어요.
어,
예, 비닐 떼줘야 됩니다. 비닐이 지금 보시면 붙어 있는지 안 붙어 있는지 별로 구별이 안 돼요.
음.
근데 붙어 있어요.
붙어 있는 거야? 아, 그래?
어, 붙어 있어. 그래서 얘도 떼주고요. 팬을 이렇게 세 개를 다 연결을 한 다음에 컨트롤러를 장착을 해줍니다. 조금 이 호스가 굉장히 힘이 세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이렇게 밀어놓고 해야 돼요. 이렇게.
음.
볼트가 하나 어디 갔냐? 어? 롱볼트 내가 다 넣었잖아. 이게 어떻게 또 밑으로 빠졌냐?
머리 잘랐네, 근데?
응?
머리 잘랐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운펌.
아, 다운펌 했어?
응.
아, 아무튼 미용실 들린 거잖아.
아, 그렇지.
깔끔해졌네.
아니, 옆에가 너무 뜨더라고. 오케이, 이렇게 하면 팬 작업이 다 끝났고요. 어, 요 수냉쿨러 이 브라켓 부속에 요 홀더가 하나 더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 홀더를 하나 더 체결을 해줄 겁니다. 이따가 호스가 굉장히 조금만 보이게 됩니다. 요렇게 이렇게 장착이 들어가겠죠.
음,
이렇게, 예, 호스가 굉장히 조금만 보이죠. 네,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메인보드에 요 브라켓을 한번 장착을 해 볼게요.
기본으로 달려나오는 브라켓을 제거를 해주는 거고요. 요 브라켓을 제거를 하고 수냉 쿨러에 들어있는 브라켓을 장착을 합니다.
저거 에스에스디 저거 덮개,
음. 아, 요거 어, 방열판.
어, 그거, 그거 왜 오늘은 안 했어?
음. 아, 어, 요쪽에 지금 메인보드 고정하는 볼트 자리가 또 있거든.
음.
근데 지금 덮게 되면 여기까지 덮어버려, 방열판이.
덮으면 안 돼?
어, 지금 덮으면 안 돼. 그럼 이따가 또 풀어야 되지, 메인보드 장착할 때.
아,
어,
거기, 거기 케이스에 꽂을 때 말, 말하는 거야?
음. 그렇지.
아,
그래서 케이스에다가 메인보드를 장착하고 그 다음에 덮어주는 게 가장 베스트. 어. 자, 그 다음은 이제 케이스에다가 팬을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어디를 먼저 할까? 잘 보고 있지? 용용이? 응, 용용이 보고 있어. 일단은 후면 팬. 응, 앞으로 뺐었구나. 음. 자, 먼지 필터 이렇게 있습니다. 앞으로 빼는 거고요. 하단 팬을 장착을 했, 어, 용용아 미안하다. 네. 하단 팬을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하단은 이제 흡기 들어가겠죠? 펴서 얘는 이제 그 브라켓이 되어 있진 않아요. 이 브라켓이 탈착이 되진 않습니다.
음,
그래서 얘를 그대로 가져다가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나는 이 브라켓 탈착의 유무에 따라서 케이스를 선택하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 음, 어차피 뭐 한 번만 장착하면 되주는, 되주는 거라.
음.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렇지. 실제로 조금 그러시는 분들도 많기는 해요. 조립하다가 포기하고 가져오시는 고객님들도 생각보다 꽤 계십니다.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워낙 저도 그렇고 조립 영상 완전 디테일하게 촬영도 했었고 앞으로도 종종 촬영을 할 예정이지만, 어, 유튜브는 이제 참고 용도이지 실제 내 사양과 아예 똑같은 영상을 사실 찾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갭에 있어서 조립을 포기를 하시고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계세요.
쉬운 게 아니라니까. 넌 전문가니까 그게 문제, 문제인 걸 아는데, 그치?
아, 그럴 수 있지. 그리고 그것도 꽤 있기는 해. 어떤 부품이 초기 불량이 났는데 어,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사실 모든 부품을 새 제품으로 샀는데 고장이 나 있다? 초기 불량이다? 이거를 조금 잘 못 받아들이시는 것 같더라고.
하필 내가 불량이야.
어, 그렇지. 그리고 고장일 거라고 애초에 의심을 안 하시는 거지. 음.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조립을 많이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초기 불량이 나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즘에 많이들 문의 주시는 게 조립 대행이 가능하냐 문의 주시거든요. 조립 대행 가능합니다. 네, 가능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비용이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특히나 또 문의 주시는 것 부품들이 굉장히 하이엔드다 보니까 네, 비용은 꽤 센 편입니다. 네. 다들 하시는 말씀이 막 전국 최저가 막 이런 거 많이들 걸고 하시잖아요. 네, 저희는 그, 저는 그렇게까지 <laughs> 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제 몸이 너무 지치기 때문에 그냥 조금 더 신경 써드린다.
음.
음.
난 맡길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보고 있어도 모르, 모르겠어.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으차, 으차. 아, 지금 이 편집자 친구가 컴퓨터를 가지고 왔어요. 에스에스디를 하나 샀는데 블루 스크린 뜬다고 가지고 왔습니다.
한 두 시간 봤는데 못, 못 찾겠더라고, 원인을.
그 새로운 도전을 할 때 여러분 느끼는 거 있죠? 그 설렘, 두려움, 설렘 반 두려움 반? 약간 군대 처음 막 자대 배치 받고 갔을 때나 그런 느낌?
너는 설렘이라도 있지. 난 두려움밖에 없어.
왜?
어?
왜?
또 이거 계속 이상한 거 생기고 그런다고.
응. 응. 변수.
그러니까 그게 너무 두려워.
변수가.
음.
근데 뭐 그렇지, 그럴 수 있지. 변수는 쉽지가 않지. 근데 뭐 변수 없이 살 수 있나? 그러니까 재밌는 거지, 인생이.
청소년 드라마 찍어?
그렇게. 확실히 근데 하다 보면 펜 추가가 가장 힘든 것 같기는 해, 육체적으로는.
펜추가?
음. 이 <clears throat> 볼트를 손으로 다 조여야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임팩으로 해도 사실 되긴 하거든?
근데 임팩이 뭐야?
그 카센터에서 쓰는 거 있잖아.
아하.
이렇게 생긴 거, 기역자로 생긴 이 드라이버.
아.
엄청 그게 힘이 세서,
망가지면 어떡해.
그래서 나도 임팩을 쓰는 거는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지금 보면 얘는 토크가 이제 부족하니까 내가 이렇게 수동으로 조여줘야 되거든.
아. 음.
근데 조금 힘들긴 해도 막 엄청 힘든 것도 아니고 그냥 팔 그 하박, 어, 그래서 반동 제어를 잘하나? 음.
<laughs> 갑자기 자기 자랑?
배그 매드무비로 해가지고 제보를 영상 한 다섯 개 정도?
보내주셨어?
아, 내가 보낸 거지. 내가 제보를 한 거지. 나, 나 이거 잘했으니까 사람들한테 자랑거리로 좀 해달라, 보여달라, 이렇게 이제 보낸 거지, 제보 영상을.
아.
펜 추가가 끝났습니다.
팬 추가 끝났고, 그 다음에 메인보드를 먼저 장착을 해볼게요. 방열판을 덮어버려. 메인보드는 장착이 끝났고 파워 장착해 주겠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죠, 얘는?
음, 깔끔해.
음, 제 집에 있는 제 Antec C eight 제품은 개판입니다. 뒤에가 선 정리를 안 해가지고 이거 국룰이죠. 자기 건 안 하죠. 이제 고객님들 제품은 이제 일이니까 하는데 내 거는 그냥 다치기만 하면 아, 다쳤구나. 음. 근데 또 뭔가 고장났을 때는 아예 안 하는 게 조금 메리트야, 어떻게 보면. 자, 파워도 장착 끝났고요.
하필 이쁜 케이스가 씨팔이라니. 아니, 씨에잇이라니.
어, 욕, 욕하는데요, 여러분?
아니, 아니, 씨에잇. 아, 이쁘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아, 이 케이스로 많이, 많이 나오더라고, 케이스가.
아, 내가 이 케이스 작업하는 건 너는 처음 보는구나.
음. 너는 내가 봤을 때 리안리를 제일 많이 했고,
뭐 컴팩트도 하고 엑스엘도 하고.
음, 알지비도 하고.
이게 써멀 그리스가 여러분 재밌습니다.
뭐가 재밌어?
요즘에 좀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이 뭔데?
써멀 그리스, 그리고 이 뭐라 해야 돼, 막대기, 그리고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 뭐야?
보여줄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이걸 떼, 떼주고 얘를 붙여요, 여러분. 딱 모양에 맞게끔 붙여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써멀을 발라요. 여기서
<laughs> 아니, 결과가 예상돼. 약간 이것도 감성이네. 조립하는 사람의 감성.
써멀 이렇게 바르고, 그 다음에 막대기로 써멀을 펼쳐줍니다.
와, 대박.
이 벌집 모양에 맞게끔. 근데 이, 이것도 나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얇게 바르기가 사실 얇고 넓게 이렇게 펴발라야 진짜로 좋은, 좋은, 좋은데, 이게 사실 사람, 이 사람이 눈으로 보고 이거를 이렇게 바른다는 거는 사실 쉽지가 않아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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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얇게 바른다는 장점이 있네.
음, 얇고 균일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이걸 띄면 됩니다. 이제 딱 띄면 요렇게. 어, 재밌어. 음.
오,
재밌어.
거의 기계인데 찍어냈는데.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요 또 볼트 가리개가 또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서 딱 꽂아주면 끝이 납니다. 이렇게. 재밌죠? 다 그래픽카드 장착 전에 케이블을 전부 다 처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픽카드가 장착이 되면 하단부의 케이블 연결이 조금 힘드실 수가 있어요.
맞네.
특히나 또 그래픽카드가 크게 되면 더 힘들 수가 있겠죠?
그런 거 있던데.
어떤 거?
약간 이제 업자들이 유부남들을 위해서 어떤 그래픽 카드가 좋은 그래픽 카드인가.
음, 음. 아, 두꺼운 게 싸, 싼 마이다?
아,
봤지, 봤지.
<laughs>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여러분 거짓말은 옳지 못해요. 어차피 여러분이 그렇게 하셔도 결국에 들통납니다. 예, 유부남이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거예요. 예, 어차피 들통납니다.
아니 그렇다고 너 때문에 들통날 필요는 없잖아.
아, 그건 맞긴 하지. 자, 글카를 왜 세워서 끼냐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뭐 세워서 껴도 문제가 되지 않게 끼울 수 있으니까 그냥 끼우는 겁니다. 그렇지. 글카 지지대 이렇게 만들어야지 여러분. 그쵸? 깔맞춤이 딱 되게끔 글카 지지대도 이 그래픽카드랑 색깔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어야지. 막 어? 에이알지비 케이블만 화이트하고 막 글카 지지대만 막 실버하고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전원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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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갈 거야? 자, 우, 끄, 어휴. 자, 그러면은 어, 윈도우 설치하고 지금 보시면 요 증상이에요. 피더블유엠을, 피더블유엠을 사타로 보조 전원을 안 받으면 이렇게 깜빡깜빡 합니다.
지금 안 받은 거야?
부팅 전에. 아, 지금 얘만 안 받은 거야. 어, 피더블유엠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거든.
아, 어,
지금 우리가 쓰리 팩짜리를 하나를 샀잖아.
음,
그래서 하나 들어있는데 어차피 부팅되면은 괜찮아지긴 해. 근데 이 바이오스 단계에서 약간 요렇게 깜빡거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음.
웬만하면은 사타 연결해서 해라.
그렇지.
네, 일단 지금 초기 세팅을 다 잡아봤고요. 어, 이제 선정리만 하고, 네, 선정리까지 하고, 어, 초기 불량 테스트까지 진행하고, 네, 그렇게 출고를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블랙 세팅도 지금 굉장히 예뻐요. 네, 굉장히 예쁘죠? 여기서 이제 엘이디 색상을 변경을 하게 되면 더 예뻐지거든요. 지금은 제가 화이트 색상으로 동기화를 걸은 거고, 네, 그래서 오늘, 어, 블랙에 리안리, 네, 전체 팬 추가해서 세팅 한번 해봤고요. 어, 보시다시피 엘시디는 없죠. 엘시디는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예쁘다. 네. 어, 그리고 한 가지 이슈가 있죠. 기가바이트 메인보드 공팔 떠 있는 거. 네.
뭔데?
큐코드에 공팔 떠 있는 거, 어, 저게 정상 부팅 된 거야, 지금.
음, 음.
에러가 없어. 오류가 없어. 그런데 공팔이 떠 있어.
원래 공공 떠야 되나?
아, 그렇지. 공공 떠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음.
공공 떠야 되는 게 정상이고 공팔이 뜨는 애들이 있어요. 어, 이번 부팅에는 공공 떴다가 다음 부팅에는 또 공팔 뜨기도 하고, 네, 정상입니다. 공팔 떠도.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걱정하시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다는 거. 실사용에 문제가 되지 않으면, 사실 저 에러 코드가 실사용에 이제 문제가 됐을 때 하드웨어적인 문제를 이제 조금 더 편리하게 찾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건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바이오스 상에서 한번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최신 바이오스 올렸는데도 아직까지 네, 고쳐지지가 않았네요. 다음 바이오스에서 아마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